자, 울산큰고래 게리모드 컨텐츠 2014년 9월 26일 금요일 오후 9시 40분입니다. 자, 오늘의 게리모드 컨텐츠는 이상한 남자친구 상황극, 이상한 전 남자친구 상황극. 저와 타로는 여자예요. 이제 두 명의 여자가 카페에서 수다를 떨다가 전 남자친구가 얼마나 이상한지 배틀을 뜨게 됩니다. 정말 이상한 배틀이지만 이 열이 붙은, 불이 붙은 둘은 막 전 남자친구 얘기를 하는데 점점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 네, 뭔가 되게 이상합니다. 이상한 상황극이에요. 야, 돌아댕기지 마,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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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타로야. 이거 할머니인데?
응?
타로야. 타로, 아이고, 내가 늦었어.
응? 왜 말이 없지?
이것도 채야 되나? 아, 그게 아니라.
야, 일어나.
타로가 얼음이야.
말을 해.
말.
안녕. 안녕. 내가 늦었지?
마이크 껐나?
뭐지?
야, 정신 차려.
많이 늦었어.
이마 마이크 나갔나?
더빙하지 마, 이씨. 더빙하지 마.
아, 아, 들려?
싸가지 없는 년. 미안해, 많이 늦었지?
들려, 들려?
아, 씨발.
아이씨, 깜짝이야.
내 얼굴 보고 놀랐니?
아니, 아니, 아니. 아, 앉아.
아이, 지집애, 이거 생긴 거 보라, 이거.
야, 너는 뭐 더 예뻐졌냐?
인정.
오케이, 인정.
아, 여자들 하나 꼭 하는데 와. 아.
빨리 앉아, 빨리 앉아.
앉아, 앉아, 야, 앉아, 야.
야, 커피 시킬까?
커피? 나는 율무차.
얘 봐라, 얘 봐라. 저기요.
네?
야, 근데 카페에서 이렇게 시키냐? 내가 갈게.
그래, 그래.
예.
저기요.
네.
예.
저기 까라멜 율무차 하나랑 너 뭐 먹을 거야?
나 녹차.
아, 녹차 하나 주세요.
까라멜 율무차라고 녹차 금방 갖다 드릴게요.
네, 진동벨 하나 주세요. 원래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슈발?
여기요.
서비스 개 같네. 그래야 지집에 너 오랜만이다 얘.
그래. 야, 너 요새 연애한다더니 어떻게 됐어?
연애? 아, 말아 먹었어야.
왜 또?
남자친구랑 헤어졌어, 씨발.
어, 왜?
잠깐만, 담배 한 대만 빨고.
아, 저 아직 안 끊었어, 이거.
줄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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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담배.
이거거든, 이거거든. 역시 담배는 카페에서 펴야지.
그렇지, 그렇지.
카페 주자.
너는 남자친구 어떻게 됐어?
야, 나도 깨졌지.
아, 지집애 병신.
야, 네가 만나봐. 야, 그게
야야야, 야, 나왔어, 나왔어.
어.
카라멜 율무차 맛있겠다.
가져가세요.
예. 저기 저희는 이거 뭐야 이거 감자튀김 안 시켰는데요?
서비스인데요.
서비스, 서비스.
이야, 씨발 살찌는데.
장치 묵어.
지집에 너가 감자튀김 다 처먹어 얘.
야, 살쪄, 살쪄. 같이 먹어.
아, 나는 감자튀김 안 좋.
감자튀김 뭐.
얘 우리 그 율무차랑 녹차 살찌니까 마시지 말자.
그러자. <laughs> 감자튀김 먹자.
아, 율무차.
지집애. <laughs> 못하겠다 이거. 그래, 야, 이렇게 기왕 남자친구 말이 나와서 말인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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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글쎄, 어? 내 남자친구가 얼마나 이상했는 줄 알아?
왜 어떤데?
자,
또로로로로.
얘기 한번 들어볼래?
또르르
그래, 한번 얘기 한번 들어보자.
그래, 가보자.
구름 구름 점점 커지는 효과.
왕왕왕왕.
기억 속
둥글둥글 왕감자.
대홍단 감자
거서 하나로 먹다 먹게.
먹겠죠.
아하.
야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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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정말 정말
좋아요 정말 먹겠죠.
자기야!
감자.
자기야, 어딨어? 자기야! 어머, 자기 기다렸어?
와 이년아,
안녕.
이리 오너라 이년아.
갓나 새끼.
많이 기다렸어?
갓나년.
장난이야?
갓나년이래.
그, 자기 오늘 뭐 먹을래?
뼈다귀 감자라떼.
아, 자기야, 감자 이제 그만 먹자. 감자.
내래 갓나 새끼 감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디.
아, 자기야, 그건 자기 고향에서 많이 먹었.
갓나 새끼 닥치라오.
자기야, 우리 만날 때마다 감자만 먹잖아. 저번엔 감자탕, 어저께는
이번엔 대홍단 감자라오. 닥치고 처먹으라오.
감자찜, 그리고 오늘은 감자튀김, 내일은 또 감자전 먹을 거잖아.
하고 따라오라오.
아,
내내 그 남조선에서 모르는 그 카페라는 데 가보가서.
자기야, 카페.
카페 한번 가보게 하사.
카페 말고 다방 가야 될 것 같은데 자기.
어서 오세요.
에헤이, 에헤이.
어서 오세요.
감자라떼 하나 주쇼.
자기 감자라떼 없어.
감자.
그러면은
감자라떼 하나 또 뭐 드실래요?
아예, 죄송합니다. 녹차 라떼 하나 주시고요.
네.
예.
자기야 또 서브 메뉴로 뭐 먹을래?
감자탕 하나 주쇼.
감자탕이 여기 왜 있어 자기야 카페.
카페는 다 있어야지.
나이스 초이스입니다.
<laughs>
뭐 감자탕을 팔아요?
뭐 손님이 원하는데 다 해드려야지 그래.
에이, 갓나 새끼들.
알겠습니다.
뭐 준비하게.
Guilty guilty. 그런 게 서비스 영업의 기본이야. Guilty guilty.
야, 카페에 감자탕 팔면 어떡해?
고러디 고러디.
빨리 갖다 주라오.
뭐 손님이 원하는데 빨리빨리 해.
금방 갖다 드리.
아이 자기도 참. 자기 앉아.
뭐야 이거?
저기요, 여기 테이블 좀 치워주세요.
테이블 치워 캐시.
자기야 왜 그래? 왜 던지고 그래?
죄송합니다.
앉으라오.
우리 자기 이제 고향 생각 나지 않지? 내가 있잖아.
헤어지자.
왜, 음? 왜 그래?
헤어지자.
왜?
사귈래?
뭐야 씨발.
어? 뭐지? 왜 끌리지?
갓나년.
자기 설마 아직도 북한 쪽이랑 연락하는 거 아니지?
닥쳐 갓나년.
아, 자꾸 갓난연이래 씨발. 기분 나쁘네 이거.
존나 끌린다. 졸라 나쁜 남자다.
자기가 왜 그래?
갓난 새끼 화장실 좀 갔다 오겠다.
그래. 담배. 아, 나 진짜.
담배 줄담배.
쟤는 저렇게 저런 튕기는 게 매력이야. 아, 그래갖고 헤어지지 못하겠어. 아, 북한 빨갱이 새끼. 아, 언제 오는 거야?
손님 왔나?
잠깐.
저기요, 그
수류탄 도착!
잠깐, 이게 뭐야?
뭐야 씨발. 어, 자기야!
자!
왜 이래? 야!
잠깐, 가게가.
자기 여기 카페 자기야!
아! 적군을 죽이겠다. 포복!
어, 왜 그래?
감자탕 나와서!
감자탕 나왔어.
자기야 왜 그래?
남조선 갓나 새끼!
아, 헤어져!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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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왕왕왕왕.
빨리 다시 준비, 가기 준비 다시.
야, 빨리 원상 복구 시켜놔.
야, 빨리 야, 카페 원상복구 빨리 시켜.
자기가 저질러 놓고.
야, 카페 오픈 그 뭐냐, 오픈형.
잠깐만, 아니야. 이거 야, 문
창문 있다 쳐.
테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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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벽. 씨, 저질러 놓고.
테라스라 해요 테라스.
됐어.
감자탕 나왔는데.
아, 이걸로 해, 이걸로.
감자탕 주러 가다가 죽었어.
아,
야, 테이블 부시면 어떡해?
야, 뭐해?
이걸로 해, 이걸로.
저기요, 여기 테이블 또 부서졌는데요.
<laughs> 공간님 그 컵 두 개만, 컵 두 개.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병 내가 할게. 병 내가 할게.
이걸로 하면 되지.
아야, 병 내가 할게. 아, 하면 되지. 요렇게.
됐다.
나 타로 남자친구가 나랑 광훈이 형 둘인가?
<clears throat> 야, 테이블 설치해 빨리.
됐다. 테이블!
<laughs> 그걸 걷다 갖다 놓으면 어떡해. <laughs> 아니 씨발. 아니 뭐야.
닥치라고 판단이야.
똥 좀 할게요.
야, 여기 기둥 무너졌다. 기둥 무너졌다.
하!
기둥 무너졌다 여기.
이거 텔레토비 동산 아니에요? 이거 밖에서 보면 그런데.
극한 직업이야.
<clears throat>
텔레토비 동산 아니야 여기서 보면.
어머.
야, 어떻게 그런 남자친구가 있냐.
그러니까 막 카페 와서 총질하고 수류탄 던졌다니까.
야, 신고하면 돈이 얼마야, 그런 애들은.
장사 족같.
그래서 내가 2억 받아 먹었잖니.
기집애 또 이거 봐라, 이거. 뭐 샀어?
너는 어떤 남자친구 만났니?
담배 있냐?
담배 여기. 너 맨솔 피니?
어, 그.
엔서레담?
야, 내가 어떤 남자친구 만났냐면
들어와, 들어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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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왕왕왕왕왕. 빨리 뛰어가.
<laughs> 극한 직업이야, 극한 직업.
잠깐 기다려! 내가 봐야 돼.
또.
어, 오빠.
어, 왔어 자기야?
어, 어, 어.
앉아, 앉아, 일단 앉아.
왜 이렇게 또 헐떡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늘 뭐 할 거야?
몰라, 몰라.
왜? 이거 뭐야, 이거? 앞에 있는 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 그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카페 갈까?
그러자. 카페 가자, 카페 가자.
어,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어, 왜, 오빠 왜, 오빠 왜?
좋아. 아, 좋아.
왜 그래, 왜 그래?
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또 이런다, 또 이런다.
아무. 아니, 아, 뭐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 돌불에 걸려 넘어진 것 뿐이야.
저 장애 새끼 같은 매력.
장애 새끼 같은 매력.
이 뭐야, 이거.
그런 매력이 어딨어?
아!
아, 오빠 왜 이런데 맨날 넘어져.
<laughs> 뭐 하는
아,
아니, 아니, 걸린 거야, 이거. 이거 걸린 거야, 여기.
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그래, 알았어. 나 챙겨가야지.
자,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어.
여기 조심.
아! 아!
아유, 이거.
아!
뭐야? 마조히스트 잘 모르는 거 아니야?
창에 때 묻히지 마시죠.
어서 오세요.
오빠 뭐 먹을래?
너 먼저 골라.
저 율무차 주세요.
아, 율무차 라떼 하나.
오빠는?
저 카라멜 마키아토 졸라 뜨겁게 주세요.
카라멜 마키아토 졸라 쓰게 하나. 금방 갖다 드릴게.
뜨겁게, 뜨겁게, 뜨겁게.
졸라 뜨겁게요, 뜨겁게.
지옥불 난이도?
자, 여러분들 치열 합시다.
지옥불, 지옥불.
치열! 치열!
데마시아를 위하여! 그게 아니라.
치열!
오빠 빨리 앉아, 오빠 빨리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치열!
내가 진동벨 받아올게.
뭐야? 뭐야 이
치열!
그거 받아와.
저기요.
네.
아우. 아, 예. 어이.
아, 또 일어나, 또.
아, 아.
에이, 이런 데서 하지 말라 했지.
아.
응?
왜, 뭐가.
오빠 여기서는 하면 돼, 여기서는 안 돼.
아, 어. 아.
<laughs>
아, 예.
오빠 하지 말라고.
아, 때려달라 해야지. 때려달라 해야지. 지가 때려. 이건 자해지.
아니, 나 여자친구가 안 좋아하니까 잘라도 해야죠.
하지 말라고.
잠시 시간 좀 내도 될까요?
진동벨.
뭐야 이 새끼 또.
왜?
혹시 주를 믿으십니까?
잠깐만요, 진동벨 울려서요.
<laughs> 졸라 쿨해.
진동벨.
저기 혹시 하느님을 믿으십니까?
네, 제가 갖다 드릴게요.
저기요, 이거 저한테 날려주시면 안 돼요?
하느님을 믿으십니까?
아, 이거 빨리 아,
오빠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하느님을 믿냐고!
좀 더, 좀 더. 아, 잣대, 아, 개쩌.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오빠.
역시 인연은 손이 매워.
야, 방금 커피 쏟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거 다시 갖다 주시면 되잖아요. 괜찮습니다.
네.
여기 있어 개새끼들아.
빨리 나오네.
아,
저 아이스 카라멜 마키아토, 아이스랜데 카라멜 마키아토가 어느 쪽이죠?
네 앞에 있는 거야.
오빠 앞에 있네.
아, 뜨거워! 올 수가 없어, 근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길 좀 물어보면 소환사의 협곡이 어디죠?
보안사역국이요?
예.
뭐야?
여기 어디지?
마법의
아, 거기 이쪽 뒤로 가시면 똥물이라고 있어.
뭐 다 마셨어?
야수오?
아, 다 마셨어?
한세기!
빨리 가자.
저 다 되었.
샌드백 같은 매력 이거.
좀 더, 좀 더.
빨리 가자.
아, 예. 좋아, 된 것 같아. 가자, 가자, 가자. 아. 안녕히 계세요.
돈은 내고 가야지 새끼들아.
안녕히 계세요. 뛰어!
돈은 내고 가야지.
뛰어, 뛰어, 뛰어!
또 넘어질 것 같은데 이 새끼 이거.
어? 이 남자 뭐지?
아저씨! 아저씨?
어, 어.
아저씨!
커플은 말 걸지 마.
아저씨!
나 솔로란 말이야.
아저씨!
왜요?
잠깐만, 네 남자를 이용하면 내 성욕을 다 풀 수 있을 것 같군. 아저씨!
왜요?
제자리거든 나오실래요?
싫어요.
나와! 솔로 주제 뭐야 이거. 나오세요 빨리.
싫어요.
나오라고. 아, 솔로면 너 커플석에 앉지 말아야지. 아 씨발 눈물 나네 갑자기. 아 그게 아니라
아, 참어 참어 오빠 참어.
공공장소인데.
뭔 개. 나오세요 빨리. 아
제발 너네도 나보다 씨발 연애 치고 있다고 개새끼 사람이나 무시하고 꺼져. 나도 너랑 안 놀 거야. 쌍놈의 새끼들.
아 찌질이 새끼 왜 안 때리는 거야? 어 앉아 앉아 옆에.
잠깐만, 너 기분 나쁜데 이 개새끼. 어?
아 예!
씨발놈아. 씨발놈아. 어 바지. 야.
우리 헤어지자.
아. 아.
헤어져.
아. 어 그래 알았어.
헤어져.
<laughs> 뭐래 씨발.
어 알았어. 아.
왕왕왕왕왕. <laughs> 아, 왜 기분 좋아 보이냐 씨. 혼자 타임이야?
아 진짜.
야, 너 진짜 어떻게 만났냐 남자친구.
그냥 짜증날 때 만나서 좀 때렸어.
그 때리는 맛은 있었겠다.
그렇지, 그렇지.
나 같으면 졸라 때렸을 것 같은데. 역시.
나도 좀 많이 때렸어. 너 다른 애들 없어? 다른 남자친구.
다른 애? 아, 말도 마야. 아, 얘는 진짜 사생팬이야, 사생팬. 그 좀 멍청하고 약간 좀 어리벙벙한 그런 매력에 사귀었는데.
어.
아, 얘 진짜 들어볼래?
얘기해봐, 얘기해봐.
우왕. 오빠!
어.
<laughs>
어, 왔어.
아, 오빠 많이 늦었지.
오, 아니야. 오늘 이뻐 보이네. 남자 만났지.
아, 무슨 소리야. 오늘 나 그냥 오빠 만나려고 이쁘게 했지.
이야, 그래, 그래. 앉아.
그래, 그래. <clears throat> 오빠 밥 먹었어?
먹었지.
오빠 어디 갈까 오늘?
오늘 어디 갈까?
글쎄, 잠시만. 저 전화 왔다. 또르르. 여보세요?
누구야?
친구, 친구.
잠깐만 내놔봐.
친구.
아니, 내놔봐 빨리.
친구.
아니, 너 목소리가 너무 남잔데?
아니야, 친구라니까, 친구.
아니, 일단 내놔봐.
문도.
<laughs>
문도.
저 바꿔줄게, 저 바꿔줄게.
여보세요?
문도.
<laughs>
야!
<laughs>
뭔도?
여자구나. 미안해.
어딜 봐서?
오빠가 미안해.
응, 아니야, 아니야.
야.
우리 그러면 카페 갈까?
그럴까?
그래, 그래.
그래, 그래.
<laughs> 근데 오빠, 목은 언제 나오는 거야?
이거 나의 매력이지?
<laughs> 인정. <laughs> 왜 이렇게 빨라 걸음이.
<laughs>
천천히 가.
들어와, 들어와.
어서 오세요.
이라샤이마세.
들어와.
저기 오빠 뭐 마실래?
여기 커피 우유는 없나?
커피 우유는 없고 밀크 커피는 있어요.
됐어, 안 먹어. 너 먹어.
아, 그래?
이런.
그럼 저 커피 우유 주세요.
알았어요. 이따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빠 안 먹는댔지?
피오유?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오빠.
어.
아이, 글쎄 내 친구 타로가, 응? 남자친구를 만났는데 남자친구가 그렇게 잘생겼대.
니 계속 쳐다봤구나.
하하하, 내 얘긴가?
오빠?
너 걔 계속 쳐다봤구나.
아, 무슨 소리야. 아이, 그냥 한 번 본 거 뿐이야.
너 보고 반했지?
뭔 소리야. 안 반했어.
됐어, 됐어.
오빠가 더 잘생겼어.
정말?
그럼.
저기요.
예.
어서 오세요.
체력 물약 3개요.
어머, 어머, 저 오빠 개멋있다.
자기야.
어? 어?
하나, 둘, 셋.
우리가 맨날 하는 이쁜 짓 해야지.
이쁜 집, 그게 뭐야?
나왔습니다.
핸드폰 검사.
아. <laughs>
핸드폰 검사 해야지.
안녕하세요.
빠질 수 없지, 그치?
오빠 이게 핸드폰은 우리 이게 사생활 있으니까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그치?
왜 그래?
그죠?
왜 그러냐니?
됐어, 저기요.
저기.
예.
저기요, 저리 가세요. 지금 이야기 중이잖아요.
예, 죄송한데
<laughs>
그거 놓고 빨리 가요.
주문하신 예. 장사 족같다. 안 되겠다.
아, 힘내, 힘내, 힘내.
오빠, 우리 핸드폰은 서로의 프라이버시잖아?
아, 잠깐만 볼게.
아니야. 알았어.
카톡만 볼게, 카톡만.
알았어, 알았어.
카톡 보는 게 가장 큰 거 아니야?
날 못 믿는 거야? 쪼밤?
야,
폰. 씨발, 폰 뭘로 하지? 이거 좋다. 자, 폰.
오.
<laughs> 사람만한 폰이 어딨냐?
갤럭시 그거. 아니, 옵티머스.
근데 왜 전 갤럭시 소드 아니야?
왜 쿠키런 하트 보낸 사람이 다 남자야?
아니 그냥 쿠키런은 그냥 아는 사람인 거지.
아니 왜 다 남자야? 하트를 보냈는데 왜 다 남자야?
<laughs> 아니 그냥 여자, 여기 여자도 있네. 영숙이랑.
걔 뭐야?
누구?
아줌마잖아.
아이 여튼 남자도 보낼 수 있지.
내가 어제 찍으라는 영상은 찍었어?
뭔데? 그게 뭐였지?
어제 밤 7시부터 9시까지 찍으라는 거 있었잖아.
응? 그게 뭐야, 씨.
그거 됐어. <laughs>
뭐라고? 뭔 영상?
아, 내가 자기 뭐 하는지 궁금해서 찍어놓으라 했잖아, 영상.
그럼 2시간 동안 영상 찍으라 했던 게 진짜였어?
진짜지 그럼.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어? 저기요.
넌 씨발 2시간 동안 계속 동영상 찍고 있으란 거야 지금?
그러면. 그것도 안 돼?
그러면이라니.
어서오세요.
씨발 이거 완전 또라이 아니야 이거?
오빠잖아.
나 저 오빠랑 같이 놀 거야.
지도 하나 주세요, 지도.
지도요?
저기요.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이 개새끼가!
또라이 아니야 씨. 오빠 우리 헤어져!
미안해.
아니야 헤어져.
미안해.
아니야 헤어져.
안 돼, 난 널 가져야 돼.
아우 개 무서워.
난 널 가져야 돼.
아 무서워.
고순아.
아니야 그만해 이제.
저기
고순아, 난 널 가져야 돼.
네?
<laughs>
네가 없으면
근처에 이즈리얼 못 봤나요?
네, 저쪽 갔어요, 저쪽.
그 개새끼 돌아갔어.
아이,
빨리 잡아.
옥상 쪽으로, 옥상 쪽으로.
나 저기요!
비전이동!
네.
비전이동!
저 도와주세요!
비전이동!
왜요?
하링님 뒤, 뒤, 뒤.
저 이남자가 자꾸 절 갖겠대요.
아, 저기 좀 나와주실래요?
예?
자기야!
저 이 새끼 똥꼬에다 뭐 박아야 돼요.
자기야! 아!
얘 사랑 싸움한다.
감사합니다.
오빠 우리 헤어져.
미안해.
아니야!
미안해.
아니야!
그러지 않을게.
아니야! 오지 따라오지 마!
미안해.
안 돼!
난 널 가져야 돼.
굳이 오늘따라 연기 좀 잘하는 것 같은데?
리얼.
연기 계좌 이거 자기 경험담 아니야 이거?
소름 돋.
그러니까.
그니까. 경험담 아니야?
예, 경험담 아니야 이거 진짜.
커피 우유를 향한?
얘 무섭다 야.
뭔 소리예요?
얘.
경험담 아니야? 이렇게 잘하지 오늘따라?
아니, 커피 우유를 향한 집착이야.
저번 타임은 진짜 무서운 새끼.
이미 눈물이, 한쪽 눈물이.
소름 돋는데?
에 이건 꿈이야!
오늘따라 너무 잘하는데?
아?
와우 와우 와우.
왕왕왕왕왕. <laughs>
이분들이 얼마나 처마시는 거야 그거.
아니 한 잔 가지고 몇 시간 저러고 있어.
야, 없어. 왜 안 와? 어, 왔네.
아, 자, 화장실 갔다 왔어?
아, 좀, 야, 좀 힘들다 오늘 일. 카페인데 힘들어.
근데 너 혹시 남자친구 더 있었니?
어, 나 한 명 더 있어, 한 명.
또 있어?
네, 들어볼래?
어?
네, 들을래?
잠시만.
듣기 싫어?
전화 왔거든?
아리가또.
뚜루루. 예?
아나타와 초밥 데스까?
뭔 소리?
해석. 초밥 필요하십니까?
<laughs> 아니요?
당신은 초밥입니까?
아나타도 초밥 데스까? 해석. 초밥 필요하십니까?
아니요.
병신 아니야 이거?
아이디는 셋이.
뭐야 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나타와 고자 데스까?
꺼지실래요?
해석. 아무것도 필요 없으십니까?
꺼지실래요?
꺼지실래요? 해석. 알겠습니다.
마음대로 해석하고 있어.
커피 나왔습니다.
왜?
고순아.
어, 뭐야, 그 조금 전에 그 남자친구야?
아, 아니야. 저 아세요?
고순아.
뭐야, 씨발. 안 꺼져? 뒤질래?
드라마 찍는다.
와, 집착 봐봐.
와, 개쩐다.
뒤질래?
드라마 찍는다. 드라마 찍어.
진짜 미친다.
꺼져.
와.
살아있네, 살아있어.
고순아!
고순아!
저 갓나 새끼 뭐야?
계좌비.
너 지금 내가 2억 받고 너 신고했는데 여기 왜 있니?
타령했어 갓나 새끼.
타령이 아니라 넌 지금 그 국방부에 있어야 될 건데.
국방부에 다 풀고 나왔어 임마.
족가는 소리. 너도 빨리 가!
저기요!
네?
예?
저도 총 사오세요 그렇게.
<laughs> 야, 니가 해.
어, 뭐야?
오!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하로야!
오빠!
어! 아! 아! 찻댐! 이거! 이거는!
좋지?
아, 이거는! 아, 찍!
자기들!
어?
어?
뭐야, 자기들?
자기들.
사실 내 남자친구야.
내 전 남자친구인데?
뭐? 전 남자친구?
저번 주에 깨졌는데?
야, 사진 찍어, 찍어, 찍어.
저번 주?
울순아! 타순아!
나 이 남자랑 만난 지 지금 3개월 됐는데 저번 주에 헤어졌다고?
울순아! 야, 아니야, 울순아!
뭐야?
너 씨발!
아니야, 타순아! 아니야, 아니야!
너이 개!
씨발!
이 못생긴 돼지 새끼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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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딜 감히!
태블릿 올려.
아니야, 내 겨털을, 양쪽에 있는 겨털을 내가 결게 진짜 아니야, 아니야, 타순아, 울순아, 아, 제발.
자기야!
뭐?
자기야!
뭐야?
이 여자들 누구야?
뭐야 이 새끼 이거 뭐야?
뭐?
뭐야, 이 여자들?
뭐야, 삼다리야.
주문하신 커피 나왔습니다.
타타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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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순아, 울순아,
자기야!
너 동명이인이야, 우리?
누순아, 누순아,
카톡이 안 와서 왔어.
야, 개쩐다, 이거.
카톡 왜 안 해?
누순아, 미안해.
여자는 집착 있잖아.
살아있잖아.
이번엔 집착녀야.
야, 여기까지 와야 돼?
이번엔 집착녀야.
어?
야, 연기 왜 이렇게 잘해?
진짜.
이겼어, 두순아. 두순아,
커피 없나?
진짜 아니야?
자격이 아니야 진짜 이거.
어디 사귀었잖아 우리. 어? 두순아? 모르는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 진정해. 어.
너이 개 돼지 새끼!
둘 다 타순이야 씨발.
아, 그러게 타타.
사장님 오늘 번 거 있어요?
없어요.
야, 두디 고백해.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왜 이렇게 잘했어 오늘따라 연기를.
뭔 일 있었어?
오늘 손해만 났어요.
다 알아낸 거예요.
오늘따라 왜 이렇게 연기 잘했어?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